산소가 많은 행성에서의 삶은 거칠고 정신없는 모험이 될 거예요. 심호흡을 하면 에스프레소 한 잔을 마신 듯한 기분이 든다고 상상해보세요. 하늘은 짙은 푸른색이고 주변의 나무는 거대하고 무성하며 초록색으로 빠른 속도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일상적인 운동은 쉬워집니다. 여분의 산소 덕분에 더 빨리 달리고 더 높이 점프하고 더 무거운 무게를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아침 달리기가 기본적으로 쉬워지고 모든 것이 더 빠르고 더 많은 에너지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야생동물을 조심해야 합니다. 주변의 동물들은 덩치가 엄청나게 크고 빠른 속도와 민첩하게 움직일 거예요. 산소로 에너지가 넘치는 치타에게 쫓긴다고 상상해보세요. 마치 다리가 달린 페라리로부터 도망치는 것 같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리고 높은 수준의 산소가 지구의 진화와 우리 삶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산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산소는 생명체의 엔진의 동력을 공급하는 연료와 같습니다. 산소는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기체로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의 약 21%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비율에 속지 마세요. 숨을 쉴 때마다 이 작은 분자들은 우리 몸의 세포에 최우선적으로 접근하여 세포가 에너지를 생산하도록 돕습니다. 산소가 없으면 세포가 제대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얻지 못해 신체가 기능을 멈추기 시작할 거예요. 산소는 작은 박테리아부터 거대한 코끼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유기체가 사용하는 매우 쓸모있는 물질입니다. 심지어 바다에도 있어요. 플랑크톤과 해조류 같은 해양 생물은 엄청난 양의 산소를 생산하여 수중세계를 번성하게 유지합니다. 산소는 지구 생명체의 중요한 구성 요소일 뿐만 아니라 젊음의 샘이기도 합니다. 산소는 피부를 빛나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해주니까 더 자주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걸어보세요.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산소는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멀티태스커입니다. 우선 산소는 대기의 청소부처럼 모든 지저분한 오염물질을 청소하고 공기를 신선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유해한 자외선 및 기타 위험한 우주물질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대기의 보디가드 역할을 합니다. 산소가 없다면 우리는 우주 방사선 앞에서 속수무책일 거예요. 그리고 산소가 날씨에 미치는 영향도 잊지 마세요. 산소는 마치 꼭두각시 인형을 조종하듯 대기의 줄을 잡아당겨 온갖 기이한 날씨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토네이도, 허리케인, 뇌우 등 이 모든 것은 산소가 제 역할을 한 결과일 뿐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은 엄청나게 위험하지만 토양, 낙엽 및 기타 잔해물을 들어올려 새로운 지역으로 운반함으로써 영양분과 유기물을 재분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식물과 다른 유기체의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은밀하게 도움을 주죠. 보시다시피 작은 산소 분자들은 모든 것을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갑자기 산소 농도가 30, 40, 심지어 50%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산소가 너무 많으면 우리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산소 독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러 가지 심각한 증상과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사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처음에는 맛이 좋을지 모르지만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놀랍게 들릴지 모르지만 산소를 너무 많이 마시면 숨이 차게 됩니다. 처음에는 기분이 좋을지 모르지만 곧 몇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춤을 춘 것처럼 어지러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또한 높은 산소 농도는 신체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트럭에 치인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사실 지구에서 비슷한 일이 오래전에 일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이 처음 육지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석탄기에 이런 환경이 존재했습니다. 당시 산소는 대기의 20%를 차지했는데 이는 오늘날과 거의 같은 수준이었죠. 이후 5천만 년 동안 계속해서 증가하여 35%까지 높아졌습니다. 이는 지구에 매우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약 3억 년 전 육지에는 거대한 숲이 생겨났고 저지대는 거대한 늪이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식물들이 썩어가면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갑자기 낮아지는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일반적으로 무언가가 썩으면 미생물이 이를 분해하여 이산화탄소를 생성합니다. 이 가스는 태양의 열을 가두어 지구를 더 따뜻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식물들이 깊은 늪지대에 묻혀버렸을 때는 미생물이 마법을 부릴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지구를 훨씬 더 시원하게 만들었어요. 신선한 공기 한 모금처럼 단순한 것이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지구의 산소 농도가 훨씬 더 높았다면 지구가 어떤 모습이었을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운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 초기 에너지 증가와 그에 따른 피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편안한 호흡을 위해 특별한 마스크나 장비를 착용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환경은 더 빠른 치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몸 안에 작은 의사팀이 있는 것과 같죠. 하지만 단점은 특정 질병과 질환에 더 취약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건가요? 그 많은 산소 덕분에 꽤 멋진 일몰과 일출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대기 중 여분의 산소는 새롭고 흥미로운 방식으로 빛을 산란시켜 하늘에 숨막히는 색채의 장관을 연출할 겁니다. 사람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식물과 동물도 이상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식물은 스테로이드를 먹은 것처럼 자라 동화 속 콩나무처럼 우뚝 솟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식량을 수확할 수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나무와 농작물은 우리에게 지금보다 더 많은 식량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물들은 괴상한 돌연변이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곤충이나 거미류처럼 산소를 좋아하는 종은 이러한 상황에서 승자가 될 거예요.
크게 번성하여 그 어느 때보다 더 크고 강해질 것입니다. 집에서 발견한 거대한 거미가 무서웠던 적이 있다면 그 거미가 5배 더 커진다면 어떨지 상상해 보세요. 하지만 낮은 산소 농도에 적응한 종의 경우 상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포유류는 매우 힘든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일부 종은 번성하고 다른 종은 생존의 어려움을 겪는 등 여러 종 간의 힘의 균형이 바뀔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말 멋진 적응을 목격하게 될 거예요. 새가 그 어느 때보다 더 높이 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처럼요. 거대한 동물을 다루는 일은 흥미진진하면서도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마도 더 튼튼한 은신처를 짓고 방해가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자연재해의 증가와 생태계 및 야생동물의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은 빠르게 점화되고 맹렬하게 타오르기 때문에 산불은 끊임없이 위협이 됩니다. 캠프파이어에서 발생한 작은 불씨도 잠재적으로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새로운 취사 및 난방 방법을 생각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반면에 우리가 산소가 약 15%로 더 적은 행성에 산다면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몸은 지구에서와 같은 양의 산소를 얻기 위해 훨씬 더 열심히 일해야 할 겁니다. 아마도 훨씬 더 빨리 피로와 숨가쁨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운동도 훨씬 더 힘들어질 겁니다. 기억력과 집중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산소의 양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그런 행성에서 사는 것은 예측할 수 없는 일이 될 거예요. 심각한 주의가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조심하기만 한다면 공기 중 산소가 더 많아진 만큼 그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다만 그 과정에서 일어날 기상천외한 효과에 대비하세요.